안녕하세요. 예, 김유희 교수입니다. 예, 먼저 오늘은 유형자산 및 무형자산에 들어가기에 앞서 100쪽입니다. 노래를 한 곡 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자산의 증가는 왼쪽의 차변에, 부채 자본 증가는 오른쪽 대변에, 비용은 차변에, 수익은 대변에, 차변 대변 분개는 거래의 8요소. 예, 다시 한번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서 준비운동식으로 <laughs> 시작합니다. 오늘은 말이죠, 100쪽에 유형자산 및 무형자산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요, 이 유형자산 하면은 글자 그대로 유형자산 하면은 유형자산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 첫째, 형태가 있다. 자, 형태가 있다. 유형이니까 형태가 있습니다. 요것만 가지고 형태가 있다 그래가지고 뭐 유형자산이다 이렇게 정의 낼 수 없지만 여러 가지 정의 중에 하나가 글자 그대로 형태가 있으니까 유형자산. 이 뭐 형태란 말은 뭐 구체적이니 구체적이니 이런 말도 쓰고요. 또 물리적이니 뭐 이런 말로 쓰니까 앞에다가는 수식어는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고, 두 번째가요, 반드시 이 유형자산에서 판매 목적이 아니어야 됩니다. 판매 목적이 아니다. 판매 목적이 되면요, 만약 땅이나 건물을 판매 목적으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 뭐가 될까요? 상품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판매 목적이 아닙니다. 세 번째가 투자 목적이 아닙니다. 투자 목적이 아니다. 무슨 말이겠어요? 투자를 목적으로 하면 장기간이라는 계산이 나오죠. 또 투자는 뭐요? 투자의 목적의 투자자산의 정의가 뭐예요? 배우셨죠? 이익을 장기적인 목적으로 이익을 추구하거나 이윤을 추구하거나 또는 수익을 창출하거나 같은 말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타회사를 지배하거나 통제할 목적으로 하는 자산이 투자자산입니다. 투자 목적으로 하면 투자자산이 돼버려요. 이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서 투자 목적이 아니어야 유형자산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냐면은 영업활동에 있어야 됩니다. 네 번째가 영업활동입니다. 영업활동.
영업활동이다 그랬어요. 영업활동이라는 것은 우리가 가장 쉽게 사회에서 용어를 쓴다면 업무활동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제조활동입니다. 제조활동. 제조활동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 제조활동이란 말은 영업활동이나 제조활동이란 말은 같은 말인데, 이것은 이제 우리가 건물 같은 거는 만들잖아요. 그건 제조예요. 넓은 의미에서 제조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제조활동이어야 된다. 건물, 제조활동도 들어간다. 이런 말입니다. 영업활동이며 제조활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는 뭐냐면은 장기간 사용 목적입니다. 장기간 사용 목적. 이 장기간 사용 목적이라는 건 장기간은 1년, 항상 있잖아요. 회계학에서는 one year rule 1년 기준이다. 그래서 1년 이상을 장기간이라고 합니다. 1년 이상을 장기간 사용 목적이다. 이렇게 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형자산을 영어로 intangible asset 그렇게 표현하거든요. Intangible asset 또는 뭐 에셋 이렇게 발음해도 좋아요. 뭐 어떻게 발음하든 뭐. 자, 이제 그래서 여기에는 어떤 계정들이 있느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가 토지 계정이 있습니다. 토지. 자, 토지. 토지는 뭐예요? 이 토지를 들 수 있는데, 토지는 첫째가 토지가 이게 뭐예요? 토지는 땅이잖아요. 땅인데 이 땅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땅은 두 가지 목적으로 볼 수 있죠. 아까 말한 투자 활동, 투자 목적이면은 투자 자산에 들어가지고, 또 하나는 여기다가 땅에다가 또 건물을 짓거나 이것을 운용할 목적이 유형자산이거든요. 운용 목적은 영업 목적이죠. 영업활동이죠. 예. 이런 활동이면은 이제 토지는 뭐 공장을 짓는다든가, 건물을 짓는다든가, 아니면 아까 말씀대로 토지를 뭐 주차장으로 쓴다든가, 뭐 컨테이너 판 쓰는 야적장으로 쓴다든가, 이러면 다 영업활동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토지는 어떤 특징이에요? 영업활동 목적이고, 첫째는 영업활동이에요. 영업활동이어야 됩니다. 땅에 대해서는 영업활동. 두 번째는 또 뭐가 있을까요? 책에 한번 보십시오. 투자, 그 영업활동 목적에는 투자 목적이, 투자 자산은 투자 목적으로 하면은, 영업활동 목적이면은 이게 이제 우리가 유형자산입니다. 여기 영업활동 목적이면은 유형자산이에요. 유형자산에 속하는입니다. 이걸 우리는 토지계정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토지계정으로 처리해요. 자, 두 번째가 있잖아요. 만약에 토지가 투자 목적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투자 목적이라면 투자 자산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때는 땅은 그때 계정 과목이 달라요. 토지 계정이 아니고 투자 부동산이라고 그럽니다. 이때는 투자 부동산으로 계정 과목을 만드는 겁니다. AC는 어카운트, 계정 과목이란 뜻입니다. 그럼 투자자산의 투자 부동산이요. 만약에 세 번째가 이게 판매 목적이면 어떻게 될까요? 판매 목적이면 재고자산이 들어가죠. 재고자산이니까 약간 투자자산이 들어갔고, 유형자산의 토지 계정이고, 여기는 이제 투자자산의 투자부동산 계정으로 들어가. 판매 목적이라면은 재고자산이 들어갑니다. 재고자산 중에서 어디다? 토지니까 상품 계정이 들어가요. 상품 계정으로 처리합니다. 예. 요거 특징 좀 알아두십시오. 이렇게 비교해야, 왜 땅 하나 가지고 땅이 가지고 이렇게 토지라는 계정으로 쓸 때도 있고요. 투자 부동산으로 쓸 때도 있고 상품으로 쓸 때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땅을 사가지고 쪼개서 판다. 이런 부동산 매매업자죠. 부동산 매매업을 하는 영위하는 사업자한테는 이 땅은 상품 계정입니다. 거기에 앞으로 뭐 집값이 올라가고 뭐 땅값이 올라가고 거기에 뭐 도로가 나아지고 뭐 이런 공장이 설립하고 이런 목적으로 할 것이다 예측해가지고 그 땅을 매입해 놨다면 이때는 투자 부동산으로 보는 겁니다. 예. 이렇게 우리는 분류할 줄을 알아야 됩니다. 이게 토지 계정입니다. 토지는 뭐 아시겠죠? 대지. 또 밑줄 쳐보세요. 임야, 전답, 잡종지. 잡다한 땅을 잡종지라 그럽니다. 뭐 잡종지는 뭐 논도 아니고 밭도 아니고, 전은 무엇이에요? 밭이죠. 답은 논이죠. 논밭, 임야, 일반 대지. 그 다음에 이제 잡종지는 뭐 늪지대 같은 것도 잡종지가 될 것이고, 좀 별별 없는 땅을 잡종지라고 그럽니다. 네. 자, 건물 계정으로 볼까요? 이제 토지 계정 두 번째가 이제 건물 계정입니다. 네. 요 건물 계정을 보면은요, 요 건물 계정은 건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영업활동, 투자활동 똑같이 이렇게 분류하면 됩니다. 건물 계정은 어떤 것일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건물은 스스로 <laughs> 설 수가 없죠. 땅 위에 쓰죠. 토지를 위해 건물이 쓴 겁니다. 그러니까 실무에서는 사실 땅과 토지와 건물이 합쳐지면 건물로 처리합니다. 물론 반 이상 넘은 경우는 다리 처리하지만은요. 그래서 땅과 토지를 같이 처리해서 건물 계정으로 합니다. 특히 아파트, 빌딩, 자기 땅이 어디까지인지를 모르죠. 사실 공유 면적이니까 따로 분류를 할 수 없어요. 팔 수도 없고. 예, 그래서 그때는 토지와 건물이 같이 나간다. 그 책을 보시면 공작물, 그 다음에 지붕 및 기둥, 벽 있는 시설물, 건축물. 자, 건물하고 건축물은 지금 건물 짓고 있는 것을 건축이라 그러죠. 이 물건을 건축물이라 그래요. 완성되면 건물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ing라고 보면 돼요. 영어로 말하자면. 그리고 이제 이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투자 부동산으로 보기도 하고, 분양 목적, 신축 상가 아파트는 재고자산으로, 재고자산 상품으로 보는 겁니다. 아파트 상품이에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이제 구축물입니다. 구축물. 여러분 구축물은 뭐예요? 구축물 하면은 잘 머릿속에 안 들어와요. 이것은 직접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직접 사용한 게 없어요. 전부 간접 사용이에요. 구축물은 직접 사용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그럼 뭐냐? 간접 사용한다. 간접적으로 사용합니다. 간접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구축물이 뭐야? 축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가보면 알지만은 그 바닷가에 방파제에 쌓아놓은 거 있어요. 이 구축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런 것은 구축물은 보조 역할을 많이 합니다. 즉 보조로 이용합니다. 보조로 작용한다 또는 뭐 이용한다. 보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구축물은 또 특징이 뭐냐면 사용이 종료된 구축물이 있어요. 사용이 종료 끝났어요. 그럼 폐기된 거죠. 일종의 사용이 연도가 끝났어요. 그래서 없애버려야 되는데 사용 종료됐어요. 요거 진짜 돈이 많이 나가죠. 이거 건져내서 바닷가에 있으면 축대 있으면 부셔내고 다. 시멘트는 시멘트, 철근은 철근대로. 이럴 때는 이제 폐기자산으로 처리하거나 폐기자산. 이때 폐기자산이라고 합니다. 폐기물 이렇게 처리하고요. 이건 유형자산에 들어가고요. 이건 폐기자산은 유형자산에 들어갑니다. 또는요, 저장품으로 처리도 할 수 있습니다. 저장품. 이건 잘 구분하셔야 돼요. 폐기자산으로 들어갈 것인지 저장품으로 할 것인지. 저장품은 만약에 대여할 구축물이라면 이제 빌려줬을 때 대여한 구축물이 있으면은 투자부동산에서 폐기 종료하고요. 재고자산으로 분류 시 이제 투자부동산으로 대여한 구축물은 어느 대여 빌려줬을 때는 상품으로 빌려줬느냐, 그러니까 재고자산에 속하는 것으로 빌려줬느냐, 거기에 따라 좀 차이가 있겠습니다. 예, 그 정도로 이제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 책에 보면은 토목 설비, 공작물, 부속 설비. 그 다음에 이 내용은 선거라 그랬어요. 선거. 선거가 뭐예요?
배 대는 것을 선거라 그럽니다. 배 대는 거 dock라 그러지, 영어로. Dock, 선거. 우리말로 선거입니다. 더 어렵죠. Dock. 예, dock라고 하는 건데 이 배 대는 거 그거 있잖아요. 그걸 dock라 그럽니다. 예, 요것도 우리는 구축물, 축대라고 하는 게 아니라 구축물에 속하는 겁니다. 그 선거. 자, 교량, 암벽. 암벽 알죠? 예. 그 다음에 궤도, 저수지, 그 다음에 갱도, 연통, 굴 뚫어놓은 연통, 이런 거, 침전지, 샘, 샘이 우물이죠, 우물, 샘, 상하수도, 용수설비, 도로, 저탄장. 그 저탄장이 뭐냐면은 이제 석탄 같은 거 캐놓고 이렇게 쌓아놓는 걸 저탄장이라 합니다. 예, 그 저탄 시설은 구축물에 들어갑니다. 제방, 터널, 전주는 뭐예요? 전신주, 전화기 이렇게 또는 뭐 전기, 전보, 전기대, 뭐 전봇대 이런 전주라 그럽니다. 전기나 전보. 요즘에 뭐 전보는 뭐 무선으로 이제 다 되니까 유선으로 땅 밑으로 또 들어가 있고 그렇게 되겠습니다. 지하도관, 신호장치, 정원 이런 것은 전부 다 어디나 구축물에 들어갑니다. 거기 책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구축물은 어떨 때는 상품에 들어가고 어떨 때는 유형자산에 들어가고 어떨 때는 투자부동산으로 처리하느냐 하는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이제 네 번째인가요? 기계장치 이렇게 보겠습니다. 기계장치. 여러분 어떤 사람은 기계라고 그러는데 기계는 여러 같이 분류된 거 있기 때문에 세트에서 기계장치라고 합니다. 이 기계장치 계정은 우리가 이제 기계하고 부속 설비를 합쳐서 기계장치라고 합니다. TV라고 그렇게 하지 않죠. TV set 이렇게 하듯이 기계장치도 우리도 이제 기계라고 안 하고 기계장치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기계 그렇게 하는데 여기에 대한 재생산 설비를 포함해서 말하는 겁니다. 자, 건설 중인 자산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건설 중인 자산. 여러분 건설 중인 자산. 이게 옛날에는 뭐라고 했냐면은 건설 가계정 이렇게 썼어요. 아주 옛날에. <laughs> 좀 한번 써보겠어요. 책에 없습니다. 건설 가계정 이렇게 했어요. 제가 어렸을 때 학교 다닐 때 건설 가계정 이렇게 공부를 했던 것인데 기업회계 기준이 바뀌면서 건설 중인 자산으로 미국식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Under construction 이런 뜻입니다. 자, construction process account 이렇게도 하고요. Under construction, construction이라고도 합니다. 자, 줄여서. 그런데 이런 것은 이제 건설 중인 자산은 우리가 이제 뭐 특징이 뭐냐면은 건설 중인 자산은 아직 ing 건물이기 때문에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것은 현재 지금 뭐예요? 감가상각을 할 수 없다는 거죠. 감가상각 대상 자산이 아닌 것. 아니다. 자, 뭐 있을까요? 한번. 첫째, 건설 중인 자산이 있고 건설 중인 자산은 감가상각이 아닙니다. 왜 감가상각 안 하냐면 아직 팔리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건설 중인데 감가상각을 할 수 없죠. 그래서 건설 중인 자산은 감가상각을 안 한다. 두 번째, 땅은, 토지는 그냥 변하지 않기 때문에 감가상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 밖에 미분양 또는 분양예정, 미분양 또는 분양예정, 즉 완공은 됐는데 완공된 미분양 또는 분양예정인 아파트나 뭐 건물은 감가상각을 하지 않는다. 감가상각을 하지 않는다. 감가상각을 하지 않는 자산, 요 세 가지 기억해 주세요. 요것만 외우면 꼭 나오는데 요것만 알면 그냥 한 문제는 꼭 나와요. 근데 재밌는 것은요, 지난번 시험에 나왔으면 또 안 나오고 또 안 나왔으면 그 다음에 나오고 그런다는 거죠. 한번 짚고 넘어가면 뒤에서 오늘 또 이따가 배우겠습니다. 먼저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건설 중인 자산 했고요. 이제 기타 유형 자산을 보겠습니다. 기타 유형 자산은 뭐가 있을까요? 책에 보십시다. 차량 운반구, 자동차, 자동차인데 수레 같은 것도 여기 다 들어갑니다. 우마차 말이죠. 지금은 그게 있나 모르겠어요. 경운기도 들어가고, 경운기도 차량 운반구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오토바이도 당연히 들어가죠. 자, 선박. 선박은 배를 말합니다. 선박은 선박이라 개정 까먹습니다. 배는 뭘까 이렇게 하지 말고, 아, 차변에 선박, 배를 샀다. 선박. 대변에 현금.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항공기는 비행기라 하지 말고 항공기라 그러세요. 항공기, 차변에 항공기, 대변에 현금. 이렇게 샀어. 감가상각하면 이제 항공기, 감가상각 누계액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그 감가상각 누계액 이렇게 분개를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항공기, 선박 이렇게 앞에 차량 운반구, 뭐 비품, 건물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구축물 이런 기계장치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앞에다 꼭 넣어줘야 돼요. 그런 습관을 가져야 되는데 그거 안 하고 그냥 뭐 그냥 줄여서 말이죠. 감가상각 누계액 이렇게 쓰는데 무슨 감가상각 누계액인지 몰라요. 그렇게 분개해 놓으면은 이런 회계 실무도 꼭 같이 익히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유형자산의 취득원가를 보겠습니다. 첫째, 여덟 번째로 갈까요? 여기 여덟 번째 보시면 유형자산의 취득원가. 요거 좀 다루고 중에서 취득원가를 다루겠습니다. 그럼 유형자산의 취득원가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자, 우선 어떤 것이냐? 이 유형자산의 취득원가는 첫째 공정가액으로 한다. Fair value입니다. 공정가액 또는 공정가격 같은 말입니다. Fair value로 하게 되는데 이 fair value는 특징이 뭐냐면은 합리적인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뭐라고요? 합리적인 판단. 합리적인 판단이 이루어져야 되고요. 그 공정가가 되려면 합리적인 판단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 다음에 누구의 지배를 받지 않는 독립적인 의사결정입니다. 독립적인 의사결정. 의사결정을 이루어야 되고요. 세 번째가 뭐냐면은 일반적인 시장 가격이 형성돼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평상시 일반적인 시장 가격이 나와야 되는데 뭐 팍 뛰었다가 푹 떨어졌다가 <laughs> 이러면은 이건 무슨 이상하지 않았습니까? 보이지 않는 invisible hand, 보이지 않는 손의 작용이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시장 가격이 형성돼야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일반적으로 이제 시장 가격이 형성될 때 우리는 이걸 가지고 공정가액, fair value라고 정의 내립니다. 그러니까는 공정가액이 앞으로 이제 실무에서 보면은 아, 이게 시가구나 하는 걸 알아요. 시가를 말해요. 공정가액이라 따로 이렇게 명칭을 안 하고 시가를 공정가액이라 한다. 그런데 이게 누구 어떤 특정한 사람들의 좌지우지하는 것이 아니고 독립적으로 하고 또 판단 합리적으로 판단하고 뭐 사재기를 한다든가 이러면 시장 가격 형성이 제대로 된 합리적인 시장 가격이 아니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이렇게 형성된 시장 가격이 아니고 막 사재기하거나 뭐 무슨 어떤 막 그 뭡니까 매점 매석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런 가격을 우리는 공정한 시가라고 하지 않습니다. 공정가액이라고 안 합니다. 그건 아무리 시가 형성됐더라도 그것은 불법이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제 이런 공정가격이 뭔지 했습니다. 그러면 유형자산은 최초로 취득 원가로 이제 취득 원가로 측정합니다. 반드시 취득 원가로 측정하는데 취득 원가란 말은 취득가액이라고 해도 됩니다. 같은 말인데 원가란 말은 이제 여기다 플러스 알파를 하겠다는 얘기예요. 이 취득 원가에다 플러스 알파를 하면 이제 소위 매가가 매출 가격이 나오고 소위 처분 가격이 나오는 겁니다. 그럼 취득 원가에는 들어가는 건 뭐가 들어가느냐 하는 걸 알아보는 겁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부수 매입 원가가 있겠죠. 부수 매입 원가, 부대 매입, 부대 비용이라고 그러는데 여러분들 부대 비용이란 말이야 부수나 같은 말입니다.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거, 그리고 이제 이런 그 취득 원가는 일반적으로 실현 가능이나 공인된 감정가액으로 했나. 실현 가능 가액. 이거 뭐야고 취득원가는 실현 가능한 가액이 금액이 돼야 돼요. 가액이나 금액이나 같은 말입니다. 또 하나는 뭐예요? 이게 안 되면은 토지 같은 것이나 건물 같은 거는 감정기관에서 그 감정평가사, 감정법인에서 보통 감정가액을 나옵니다. 이 감정가액이라고 그러는데 감정가를 형성해 가지고 이걸 취득원가를 우리가 fair value로 공정가액으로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런 우리가 유형자산을 취득원가 샀을 때, 처음에 샀을 때 이제 어떤 분개가 이루어지냐 하는 보실까요? 예, 우선 유형자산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유형자산인데 우리가 건물이나 토지나 뭐 토지 또는 건물 이렇게 이제 있다고 뭘 샀는지 몰라요. 차변 나오고 대변에 뭐가 들어가겠어요? 현금으로 지급하겠죠. 예. 외상도 있겠습니다만은 일단 뭐 분할해서 지급하던 액수가 크면 나눠서 합니다. 토지는 유형자산인데 유형자산에 들어간다 그랬습니다. 요 유형자산에 포함되는 것이 뭐예요? 건물을 살 때는 건물에 꼭 들어가는 거 있어요. 부수비용 들어간다 했어요. 이 부수비용 포함입니다. 부수비용. 여기 있죠? 부수 매입 원가라는데 부수비용을 비용이나 원가나 같은 말입니다. 여기서는 원가라는 것은 그 원래 가격을 구성한다는 의미에서 원가라는데 이건 정확한 표현 아니에요. 취득가액이라고 해야 정확한 표현인데 어느 사이엔가 사람들이 원가 원가 해서 굳어진 하나의 좀 용어라고 보겠습니다. 예. 이건 취득 비용 또는 취득가액이라고 하는 것이 합리적인 표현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 부수 비용은? 이 부수 비용은 뭐가 있을까요? 예. 수수료가 있죠. 매입할 때 수수료, 구입 수수료, 매입 수수료가 있을 것이고, 이 대표적인 게 이제 소개로 공인중개사 수수료라든가 이런 것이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땅을 고를 땅 같은 건 토지 같은 거는 이제 두 번째 정지비가 있습니다. 정지라는 건 뭐예요? 땅 고르는 비용을 정지비라고 합니다. 정지비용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땅 고르는데 이렇게 불도저나 포크레인이나 이렇게 해서 땅 고르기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등기 등록 비용이 세 번째로는 등기나 등록 비용이 들어갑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부수 비용이라 등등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기에 뭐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뭐 기계장치 같은 경우는요 보관료도 들어갈 것이고, 차량 운반구 같은 경우는 뭐 거기에 대한 부수적인 비용도 여기에 포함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자본적 지출과 수익적 지출은 잠시 쉬었다가 여러분하고 이제 사실은 이건 너무 중요해서 좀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 수업하겠습니다. 자본적 지출과 수익적 지출을 수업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한번 끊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